반갑습니다. 경기실버방송 전문 강사 초긍정 힐링천사 김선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지내셨죠? 지난 일주일 동안 날씨가 그래도 많이 따뜻한 편이었어요. 근데 어제 그제 바람이 많이 불어서 어, 좀 춥더라고요. 이래서 감기 걸리기 굉장히 쉽습니다. 그치요? 어르신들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게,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오월 오일까지니까 얼마 남지 않은 동안 더욱더 건강 챙기시고 건강한 몸으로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은 재미있는 사상체질 소음인 일형과 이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날이죠. 지난주에는 태음인 일형과 이형이 있었습니다. 태음인 일형과 이형은 소음인하고 같은 음인이지만 많이 다릅니다. 자, 오늘은 소음인 일형을 보겠습니다. 소음인 일형은 꽃미남 꽃미녀가 주로 많다고 합니다. 참 축복입니다. 마른 체질이 많아서 이분들은 살이 찌고 싶어서 드시는 분이 정말 계시더라고요. 저는 빈말인 줄 알았는데 정말 살이 찌고 싶어서 많이 드시거든요. 그런데 살이 안 찌더라고요. 그 살찌는 게 소원인, 과연 그런 분이 있을까? 있더라고요. 네, 살찌는 게 소원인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은 그런, 그런 대신에 체질이 약한 체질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소화력이 굉장히 떨어져요. 신장의 기능이 비위장의 기능보다 크고 실하다 그랬죠. 그러면 신장의 기, 비위의 기능, 비위장의 기능이 약하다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위 늘 조심하셔야 됩니다. 위에 관한 모든 병, 위무력증, 위하수, 위염, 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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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궤양? 네, 위에 관한, 위에 관한 모든 것은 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위하수에 특별히 참 잘 걸린다고 합니다. 조심하시고, 자, 살은 안 찌나 찬 음식은 절대 안 됩니다. 늘 물도 따뜻한 거, 음식도 따뜻한 음식, 한여름에도 따뜻한 음식을 드셔주는 게 소음인한테 맞습니다. 또 이분들은 모든 일에 분석적이고 비판적이고 살이 안 찌는 대신 조금 신경질이 좀 많다 그러죠? 네네네. 예민하신 분이 많습니다. 멀미도 많이 합니다. 네, 비위가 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특별히 조심하실 게 있어요. 특별히 골다공증 확률이 많다, 많다고 합니다. 그런 분들은 비타민 D가 어, 필요하니 햇빛 많이 쐬주시고 걷기 운동, 집에서도 걷기 운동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 위에 관한 모든 거 조심하고, 특히 위암, 암도 조심하시고 골다공 조심하시고, 네, 그렇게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소음인 이형을 보겠습니다. 소음인 이형은, 소음인 일형은 그냥 마른 체질 꽃미남 꽃미녀라면 소음인 이형은 S라인, S라인, 뭐 글래머, S라인의 대명사라고 합니다. 하체가 아주 실하죠. 하체가 실하고 허리는 잘록하고 그런 아주 또 역시 소음인은 역시 미녀가 많습니다. 미녀가 많습니다. 그러나 마음 관리를 조금 하셔야 됩니다. 모든 병은 마음으로부터 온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마음을 늘 조금 내려놓고 느슨하게 편안하게 내가 그냥 두 개 손해본다, 그런 마음으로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분들은 수족냉증 조심하시고 특별히 중풍, 중풍은 항상 염두에 두시고 신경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건강체질도 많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저는 이제 안 좋은 부분을 말씀드려서 어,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하체 비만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 어, 음식 조절, 식사 조절 좀 하셔야 됩니다. 변비 가능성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음식을 잘못 먹었거나 많이 먹었거나 과식했을 경우 설사하고 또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설사하고는 다릅니다. 아무 이유 없이 설사를 할 경우 중풍의 전조 증상일 수 있으니 꼭 병원에 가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우리 그러면 소음인 일 번과 소음인 이 번의 공통점을 보겠습니다. 속, 냉, 겉, 열. 겉으로는 열이 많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으나 속에는 굉장히 냉합니다. 우리 소음인들은 늘 냉한 체질이라서 몸도 좀 따뜻하게 해주시고 특별히 속옷은 붉은 계통을 입어주셔서 그냥 어, 꼭 그러면 뭐 따뜻해진다 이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에너지를 받기 바랍니다. 자, 소심하고 내성적이고 소극적이고 분석적이고 그러나 조금 게으른 편입니다. 소음인들 이렇게 퇴근하면 그대로 누워서 쭉 이렇게 계시는 분 많이 계신데 물론 체질이 약하셔서 그럴 수 있지만 그럴수록 더 운동하시고 그래야 됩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소음인 오늘 일형과 이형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 항상 염두에 두시고 제 말이 곧 법은 아닙니다. 그냥 참고하시고 아 그랬더라, 아 그때 그 강사가 그랬더라, 그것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면역력 증가에 세 가지가 있습니다. 면역력 증가는 일 번 림프 마사지, 림프 마사지, 림프 마사지 꼭 해주시고 막 이거를 한다 그랬죠. 쓰레기통을 비워야 된다 그랬잖아요. 독소들이 여기에 모여 있답니다. 거기를 이렇게 충격을 줌으로써 밖으로 배출을 시키는 겁니다. 림프 마사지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꾸준한 운동. 밖에 나가서 안 해도 안에서 걷기, 스트레칭, 스트레칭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욕조가 있으신 집은 반신욕, 반신욕을 따뜻한 물에 반신욕 한 시간 정도 하시거나 아니면 족욕, 족욕을 이렇게 발만 담그게 따뜻한 물에 족욕 한 시간 정도 하시면 정말 면역력이 뿜뿜 올라간다고 합니다. 면역력 세 가지 잊지 마세요. 자, 일 번 림프 마사지, 이 번 꾸준한 운동, 삼 번 반신욕입니다. 자, 그러면 이 번인 꾸준한 운동을 위해서 저와 같이 어, 치매 예방 동작을 하실 건데 정신 바짝 차리시고 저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 벌떡 일어나라는 곡을 가지고 할 건데요. 벌떡 일어나라는 곡은 오른발을 들면서 두 손을 이렇게 올리시는 거예요. 벌떡. 두 손을 이렇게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구리구리하고 예쁘게 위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새 아침이 밝았다 할 때도 위에 이렇게 태양을 아침에 해가 떠오르는 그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앞으로 가서 박수, 뒤로 가서 박수. 가장 중요한 건 골반 운동. 골반을 움직이면서 두 손을 이렇게 움직이는, 반대로 또 한쪽만 하면 안 되니까 한쪽 골반 운동이 있습니다. 자, 이런 몸을 계속 움직여 주셔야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실 겁니다. 아셨죠? 네. 자, 그러면 음악 틀으면, 틀으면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음악 틀어주세요. 손 허리 하시고.
벌떡 벌떡 일어나,
벌떡, 벌떡, 벌떡.
벌떡 일어나, 새 아침이 밝아왔네요.
둥근 해가
둥근 해가 떴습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우리나라 좋은 나라.
쭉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돌리고 골반 돌리기.
방방곡곡 세상만사 빙글빙글 돌아가는데 일거리 먹거리 먹거리 너무 많은데
반대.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하나, 둘, 셋, 넷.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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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벌떡 벌떡 일어나, 새 아침이 밝아왔네요.
다리 올리시는 거예요. 구리구리. 림프 많이 두들겨 주시기 바랍니다. 네, 면역력 증가. 네, 잘하고 계십니다. 아싸, 아싸. 하나, 둘, 셋, 넷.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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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벌떡, 벌떡, 벌떡 일어나.
새 아침이 밝아왔네요.
둥근 해가
둥근 해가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우리나라 좋은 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방곡곡 세상만사 빙글빙글 돌아가는데 일거리 먹거리 구경거리 너무 많은데
쭉 쭉 일어나라. 쭉 쭉 골반 골반 돌리기 반대 앞으로 박수 또 한 번. 하나 둘 셋 넷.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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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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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새 아침이 밝아왔네요.
밝아 벌떡 한 번 더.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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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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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새 아침이 밝아왔네요.
새 아침이
새 아침이 밝아왔네요.
감사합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어, 정말 잘 따라하셨죠? 네. 다음 주에 건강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초긍정 힐링천사 김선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